과연? 팔 것 같은데? 아트박스. 아트박스에서 이걸 판다길래 구경하러 왔습니다. 집에 넘쳐나는 포카들을 좀 어떻게 해보려고. 어머! 어머!
대박.
우와. 아까 친구가 우리 이러다가 아무것도 못하고 카페 가는 거 아니냐고 했는데 <laughs> 진짜 어떡하지? 빗줄기가 점점 굵어지거든요? 나는 산책을 계속 해보겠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왔다. <laughs>
가루 냄새 좋아.
우와. 일곱 시? 일곱 시 반인가? 일곱 시 반. 집에 갑니다. 이건 엄마 커피. 갑시다.